안녕하세요. 이번엔 코랩을 통해 자유롭게 ComfyUI를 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저의 깃헙 레포에서 일 점 이 점 이 버전 release로 들어갑니다. 아래의 zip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압축을 풀어줍니다. Example의 Colab 폴더에 콤피도나토 폴더가 있습니다. 이 폴더를 통째로 구글 드라이브에 내 드라이브 안에 올려줍니다. 그럼 이렇게 내 드라이브 안에 콤피도나토 폴더가 들어옵니다. 해당 폴더 안에 파일 세 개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input, output, models 폴더를 만들어둡니다. 그리고 도나토 콤피 runner 이 핀 파일을 더블 클릭하거나 연결 앱에서 코랩을 선택하여 코랩으로 열려줍니다. 일 다시 일 블럭에서는 작업 폴더나 Comfy 버전 등을 만질 수 있습니다만 기본값으로 사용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아래에 여러가지 주요 모델들을 선택하여 받을 수 있습니다. FLUX, Hunyuan Video, DeepSeek, Wan Video 등입니다. 전부 다 받아도 되지만 대부분 큰 모델들이라 다운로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것은 체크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모델들을 골랐으면 일 다시 일 블럭을 실행합니다. 구글 드라이브 권한 팝업이 뜨면 허용해줍니다. 지금은 이런 큰 모델을 돌릴 수 있는 엘포 지피유로 잡혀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미리 에이백 등으로 변경하고 돌릴 수도 있습니다. 티포는 비디오 모델을 돌리기엔 조금 벅찬 감이 있으므로 참고해주세요. 일 다시 이 블럭은 다른 모델 파일을 사용하고 싶을 때에만 실행합니다. 작업 폴더에 만든 models 폴더 안에 사용하고 싶은 모델 파일을 Comfy의 models 폴더 구조와 동일하게 올려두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Checkpoint는 물론 LoRA, embedding 등 Comfy가 지원하는 방식과 동일합니다. 고정적으로 사용할 모델이라면 이렇게 미리 올려두고 코랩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 다시 이 블럭을 실행하면 Models 폴더의 파일들을 전부 복사하여 가져오는 작업을 합니다. 구글 드라이브와 코랩의 디스크 간 싱크되는 속도가 네트워크에서 다운로드하는 속도보다 특별히 빠르지는 않습니다. 준비한 파일이 많을수록 오래 걸리니 여기서 끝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이제 ComfyUI 화면에 직접 접속하여 작업하기 위하여 zrok으로 서버를 연결할 차례입니다. 토큰이 없다면 zrok 닷 아이오로 접속하여 로그인합니다. 무료 버전 구독이 필요합니다. 결제 정보 입력은 하지 않으니 가입의 부담은 크게 없습니다. 이메일과 비밀번호만으로 가입하고 로그인합니다. 대시보드에 Starter 구독 중이 표시되어 있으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토큰을 얻기 위해 좌측 zrok 버튼을 눌러 에이피아이 콘솔로 한 번 더 로그인합니다. 가운데 노드를 누르면 오른쪽에 토큰을 복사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 토큰을 가져오면 됩니다. 토큰을 이 칸에 넣어줍니다. 한번 넣었으면 만료되지 않는 한 zrok에 로그인 필요 없이 그냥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다시 일 블럭을 실행해주면 본격적으로 Comfy가 실행됩니다. 이 블럭은 서버를 열고 있기 때문에 실행이 자동으로 완료되지 않고 계속 실행 중 상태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로그를 보고 있다가 이렇게 share zrok 닷 아이오로 끝나는 링크가 나오는 것으로 준비 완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링크를 누르고 들어가면 이제부터 Comfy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지시킬 때는 이렇게 직접 버튼을 눌러 멈춰주어야 합니다. 이 다시 이 블럭은 회원가입 절차 없이 그냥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냥 누르면 실행됩니다. zrok을 사용한다면 이 블럭은 필요 없으니 아예 지워도 무방합니다. 위의 방법처럼 여기도 로그를 보고 있으면 try cloudflare 닷 컴으로 끝나는 링크가 나옵니다. 이 링크를 눌러 들어가면 이제 Comfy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른쪽의 zrok과 비교했을 때 Cloudflare 무료 버전의 속도는 매우 느립니다. 컴퓨팅 속도가 느린 것이 아니라 네트워크가 느려서 결과를 받아오는 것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상황입니다. 지금 화면은 real-time으로 비교하고 있는 상황이며 상당히 차이가 크기 때문에 대화형으로 작업하기 약간 답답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영상은 마무리합니다. 남은 영상은 속도 차이를 보시라고 배속 조절 없이 남겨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